인랜드 온누리교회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나를 살피고 말씀으로 주위를 돌아보며 말씀 따라 함께 걸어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1월 23일 토요일 우리의 시간입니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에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으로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논리적으로 따져보고 이렇게 모든 것을 할지라도 우리의 걸음과 모든 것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 하여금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깨달아 하나님 중심으로 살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세상 환난, 코로나 피해, 또한 강풍의 피해로 말미암아 교회와 가정과 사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때 저희들 더욱더 기도하게 하시고 모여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말씀 듣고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5장 38절로 48절 보겠습니다. 함께 시작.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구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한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오늘 마태복음 5장 38절로 48절의 말씀 가지고 세상 방식을 뛰어넘는 삶, 오늘 설교의 제목을 세상 방식을 뛰어넘는 삶이라고 한번 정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을 끝까지 잘하기 위해서는 그 일을 왜 하는지 목적이 분명해야 하고, 또 목적이 분명하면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목적을 잃어보지 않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부단하게 노력하는 것입니다. 참, 그런데 이 목적과 노력을 둘 다 잃어버리는 어떤 삶, 매우 위험한 삶인데, 그보다 더 위험한 삶은 목적은 잃어버리고 노력만 남아있는 경우입니다. 무슨 얘기냐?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문제가 있더라도 그것을 문제로 인식하지 못한다. 사실 이것은 예수를 믿는 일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예수를 잘 믿기 위해서는 예수를 믿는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또한 그 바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기도하고 예배생활하고 하는 모든 어떤 신앙생활이 뒤따라야 하죠. 그런데 이 예수를 믿는 목적과 그 목적을 위한 열심을 잃어버린 어떤 위험한 사람도 있지만, 위에서 언급한 대로 가장 위험한 사람은 예수 믿는 목적은 잃어버리고 예수 믿는 열심은 잃어버리지 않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매우 조심스러운 이야기지만 정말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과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한다는 것은 우리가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물론 예수를 잘 믿는 거라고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은 일치해야 하죠. 예수를 잘 믿는데, 예수를 균형 잡힌 어떤 신앙으로 잘 믿는데 교회 생활을 잘 못할 수는 없어요. 자, 그러나 문제는 그 반대는 가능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예수는 잘 안 믿는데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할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그게 어떤 수로 가능합니까? 그런 일이, 그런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조금만 깊이 생각해 보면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교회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기의 열심, 자기의 의, 내 생각이 맞으니까, 또한 자기가 열심히 하니까 자기는 문제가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다른 사람이 뭘 하든 다 상관없어요. 결과만 보고 그냥 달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세상의 방식입니다. 결과만 좋으면 된다. 서론이 좀 길었는데 지금까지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 되려면 세상 방식을 뛰어넘어 예수를 닮는 삶, 예수님께 가까이 나가는 삶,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가운데 말씀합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원수를 사랑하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세상을 뛰어넘는 삶, 세상과의 방식과는 다른 삶을 살아라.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세상 방식을 뛰어넘어 예수 닮는 삶이 무엇인지, 그 의미가 어떤 것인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세상 방식을 뛰어넘는 삶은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않고 사랑으로 대하는 삶입니다.
본문 38절, 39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무슨 말씀이 나오고 있죠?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군가 내 오른편 뺨을 때리면 왼편도 돌려대라. 많이 듣고 많이 묵상한 말씀이었지만 우리가 지금껏 살면서 정말 이게 가능한 이야기인가? 수없이 되뇌이고 묵상하고 생각했던 그러한 말씀입니다. 솔직히 우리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사랑으로 대하라고 하지만 엄밀히 이야기하면 우리는 악한 자는커녕 우리의 옆에 있는 사람들과도 때로 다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심지어는 다른 형제자매 성도들, 더 가까운 가족들과도 싸우고 다투는 모습, 그들을 사랑하지 못한 때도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너무나 부끄러운 거예요. 사랑하지 못했기에 서로 허물만 쳐다봅니다. 잘못만 보입니다. 약한 게 보입니다. 나한테 마음에 안 드는 것만 자꾸 보이는 거예요. 품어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받았던 상처, 그것만 기억나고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함께 살면서 받았던 은혜는 다 잊어버렸어요. 온데간데 없어요. 감정 상한 일, 기분 나쁜 일만 마음판에 새겨서 저 사람이 저때 나한테 상처 줬어. 난 기분 나쁘게 했어. 나를 신뢰하지 않았어. 나한테 어려움을 줬어. 그렇게 마음의 어떤 상처로 그것을 곱씹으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사실 설교 준비를 하면서 마음의 가책이 들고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왜 그런가? 그 사람이 다른 어떤 사람이 아니라 내가 아닌가? 내 모습이 그런 모습이 있지 않았나 돌이켜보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 받는 사랑이 너무나 크고 헤아릴 수도 없는데 저도 내 안에 있는 크고 작은 상처만 부둥켜 안고 그렇게 살지 않았나 생각해보니 너무나 부끄러웠어요.
물론 그 사람의 허물과 잘못이 있을 수도 있어요. 또한 고쳐야 될 필요도 있고 고치고 싶어요. 그러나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의 말씀처럼 사랑이 없으면 다 소용없어요. 울리는 꽹과리 같은 겁니다. 사랑 없이는 잘못을 바로잡을 수도 없고 고쳐지지도 않아요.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어요. 사랑 없이 고치려고 하면 상황만 악화되고 관계만 나빠질 뿐 좋아지는 것은 하나도 없다. 그러기에 여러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상 방식을 뛰어넘는 삶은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않고 사랑으로 대하는 삶입니다. 더 나아가서 모든 이들에게 우리가 사랑과 용서를 하고 그들을 품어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고 세상 방식을 뛰어넘는 삶입니다. 이 시간 주의 음성을 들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주시는 말씀은 세상 방식을 뛰어넘는 삶 두 번째 포인트는 원수를 사랑하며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삶입니다. 본문 43절, 44절을 찾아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도 너희가 기도해야 된다. 점점점 누가 봐도 불가능한 이야기. 내 이성과 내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원수를 갖고 내가 이것을 다 풀게 해도 시원치 않을 때 그것을 다 하느라. 아무리 생각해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으로 보이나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추가로 말씀을 하십니다. 46절 이하에 보면 자신에게 유익한 사람만 선별해서 사랑한다면 당시에 가장 악한 무리로 선별되었던 세리와 너희가 다를 것이 무엇냐? 너희의 삶이 그들보다 나은 게 무엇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며 주석서를 찾아보고 다른 말씀들을 찾아보면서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 맞을까 생각하다가 마태복음 7장 7절, 8절 이하와 연결시킨 높은 뜻 수익교회에 담임이셨던 김동호 목사님의 해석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로 8절 함께 읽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어찌 보면 이게 잘 연결이 안 될 수도 있고 뜬금없는 이야기로 볼 수도 있지만 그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참 악한 자와 원수까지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돕는 것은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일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건 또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하고 맡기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원수된 우리를 사랑하여 목숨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용서와 사랑으로 품어주셨습니다. 예수님처럼 모든 문제를 우리가 사랑으로, 용납으로 품고 해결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에 대해서도 믿음으로 인내하고 그를 사랑하기로 결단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능력을 주십니다. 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해 주십니다. 나는 안 돼. 나는 할 수 없어. 내 마음에 상처가 있어. 도저히 용납할 수 없어. 용서 못하겠어. 다 버리십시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사단 마귀가 우리를 이간질시키기 위해서 주는 마음입니다. 오늘 하루도 감정에 속거나 휘둘리지 말고 세상 방식을 뛰어넘는 용서와 사랑의 마음으로 여러분의 가족, 형제자매, 이웃, 성도 모든 사람들을 품고 사랑하고 뜨겁게 기도해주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는 복된 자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세상 방식을 뛰어넘어 예수님 닮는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않게 하시고 사랑으로 품게 하옵소서. 원수까지도 사랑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가장 먼저 우리 가족, 우리 형제자매, 우리 성도, 우리 이웃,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먼저 품고 사랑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때로 알게 모르게 받은 상처로 말미암아 너무나 힘듭니다. 너무나 괴롭습니다. 이 관계가 회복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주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께 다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두 가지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세상 방식을 뛰어넘어 설교의 말씀처럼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않고 사랑으로 대하게 하소서. 원수를 사랑하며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도 끝까지 품고 기도하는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결단하게 하소서. 네, 두 번째로는 교회 카톡과 공지사항에 보신 것처럼 담임 목사님께서 코로나 확진되셨습니다. 우리 목사님에서 기도한 될 터인데 제일 먼저 코로나 질병 가운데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또한 더불어 정말 우리 목사님과 우리 성도들이 이때에 주님의 뜻을 더 알게 되는 그런 시간 되게 해달라고, 이때에 더욱더 기도하는 시간으로 저를 살게 해달라고 다 함께 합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